먼저 8월 6일 오늘의 올림픽 소식입니다.
네, 이 시각 런던 올림픽 소식입니다. 한국 체조의 희망 양학선 선수가 주 종목인 도마 결선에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. 우리나라 체조 사상 올림픽 첫 금메달입니다. 사격의 김종현 선수는 남자 50m 소총 3자세에서 은메달을 따냈습니다. 예선 5위로 결선에 오른 김종현은 결선에서 선전하면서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탁구 남자 단체 대표팀이 결승 티켓을 놓고 이 시각 현재 홍콩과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. 탁구 여자 단체 대표팀은 세계 최강 중국에 져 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. 대표팀은 오늘 저녁 7시 싱가포르와 동메달을 다툽니다. 레슬링 첫 메달에 도전한 정지현 선수는 남자 그레코로만형 60kg급 8강전에서 아제르바이잔 선수에게 패하면서 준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. 복싱 남자 라이트급의 한순철 선수는 새벽 5시 15분 우즈베키스탄 선수와 8강전을 치릅니다.